일 번에서 빵집의 향기가 나. 일 번 금메달은 빛나는 우리의 자랑. 이 번은 서울에서 온 영희가 웃어. 삼 번엔 김영삼 대통령과 산삼이 숨어. 사 번은 공사장 공군사관학교. 오 번에선 영어와 엘리자베스 여왕이 살아. 육 번은 공유기가 세상을 잇고 칠 번 공칠 영화가 스릴을 줘.
쏟아나 입안에 팔도라면 내 맛이 있어. 가번은 영구와 공구상가가 기다려. 십 번에는 십자가가 우리를 지켜. 십일 번 빼빼로가 달콤한 이야기 전해. 시던원 경찰차가 출동해 빠르고 십삼 번엔 십삼 일의 금요일 영화가 두려워. 십 번에 공중전화 부스가 숨바꼭질. 십오 번에 보름달이 밝게 빛나.
십이 번엔 인류 요리사가 맛을 내고 십칠 번엔 학교 폭력 전화번호가 우리를 부르네. 십팔 번에 신발 가족이 함께하고 십구 번은 소방차가 출동해 우리를 구해.